검사가 고소 취소된 사건을 협박죄로 기소했다가 공갈미수로 공소장을 변경하여 허가된 경우 공소제기 하자는 치유가 됩니다. 자, 협박죄는 반의사불벌이에요. 이 사건이 전주지방법원에서 벌어진 사건인데 남자가 조폭이에요. 조폭. 여자하고 동거를 했는데 2년간 동거를 했어요. 사실혼 관계죠. 근데 여자가 이제 우리 헤어지자 하고 이별을 통보하니까 남자가 어떻게 하냐. 너 죽을래? 내가 2년 동안 너한테 쓴 돈 다 갖고 가. 4천만 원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무서우니까 협박죄로 고소를 했다가 고소 취소를 해요. 근데 검사가 이게 고소 취소가 제대로 안 된 거다라고 해가지고 협박으로 기소합니다. 근데 이게 1심 중에 공갈미수. 사실혼은 친족이 아니죠. 그래서 공갈미수로 변경이 됐다라고 하면은 처음부터 공갈미수가 된다. 그래서 비친고죄이기 때문에 하자는 치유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러한 취지의 이제 판례들이 같은 맥락으로 나온 판례들이 1심에서 폭행인데 고소가 취소됩니다. 그래서 공소기각 판결이 선고됐는데 검사가 끝까지 항소를 해가지고 항소심에서 상해죄로 변경이 됐다. 이렇게 상해죄로 변경 시에는 하자가 치유됩니다. 하자가 치유되고 죄가 인정되면 유죄 판결을 내려야 된다. 실체 판결을 해야 된다는 게 판례입니다. 다음.